이 정도면 되겠지? 됐다, 됐다. 트램폴린을, 아, 너무 무거운데? 생각보다 엄청 무겁네? 네, 굴려야겠다. 자, 오오오오. 아, 됐어. 야. 아, 좋다. 허팝이 원래 트램폴린 엄청 큰 거 있었는데 여기가 아무래도 4층이잖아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트램폴린 뿡뿡 뛰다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실내용으로 작은 거 2m짜리 트램폴린을 이렇게 준비했어요. 이거는 실내에서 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저 트램폴린을 무엇을 할 거냐, 이 허팝 연구소 구조가 좀 특이하잖아요. 저기 2층이 있어요. 저기서 뛰어내리면 큰일 나지. 위험하지, 위험하지. 그래서 사람이 뛰어내리기에는 위험하고, 그렇다면 무엇을 떨어뜨려 볼까? 바로 과일을 떨어뜨려서 저 트램폴린이 과연 과일이라든지 과자라든지 이런 걸 다 충격을 완화시켜서 안 부서지게 만들어주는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한겨울에 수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엄청 비싸더라고요, 이거. 파인애플도 있고 banana도 있고, 자, tomato도 있고, 과자 봉지 이런 건 안 터질 것 같은데? 코코넛? 응? 아, 좋아. 자, 하는 김에 코코넛도 한번 가보자. 여기 달걀도 있네. 달걀. 자, 또. 여기 생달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<laughs> 위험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지고 올라가 봅시다. 자, 여러분들 지금
Wow.
아, 장난 아니다. 오, 무섭다. 오. 자, 무서워서 허팝이 뛰어내리지 못하고 대신 우리 주자들이 뛰어내릴 거예요. 자, 첫 번째 주자는, 자, 사과부터 한번 가볼까요? 사과부터. 자, 근데 사과는 이거 안 터질 것 같지 않아요? 자, 한번 그냥 바로 가볼게요. 자, 갑니다. 그렇지. 안 터져, 안 터져. 사과 안 터져. 자, 근데 여기 보면 너무 쉬운 것들이 많은데 이거 그냥 빠르게 다 던져볼게요. 자, 감자칩 안 터져. 자, banana 약간 애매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볼게요. 오. banana 터진 데 있나 없나? 있나 없나? 있나 없나? 없어요? 오. 자, 그리고 이제 tomato. 맛있다. 모르고 한 개 다 먹었기 때문에. <laughs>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간다. 오오오. 터졌나? 안 터졌나? 오, 안 터졌어, 안 터졌어. 자, 여기 파인애플이 준비되어 있는데 파인애플도 당연히 안 터지겠죠, 이거? 던져볼까요? 파인애플 어디 갔지? 파인애플 안 터졌지? 안 터졌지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, 장난 아니야. 엄청 단단해. 자, 그러면 이제 달걀이랑 코코넛, 마지막으로 수박이 남아있는데, 자, 이거 먼저 가볼게요. 아, 달걀. 야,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다, 진짜. 자, 그냥 힘 주지 않고 던질게요. 자, 준비하시고 간다. 오, 오, 아!
근데 사실 저건 생달걀이 아니고 구운 달걀이에요. 다시 할게요, 다시. 자, 바로 이게 생달걀인데요. 이거 돌려볼게요. 잘 안 돌죠? 생달걀. 자, 이번에 진짜 가보겠습니다. 아, 무섭다, 이거. 이거 진짜 터질 것 같은데, 이거는? 자, 갑니다. 3, 2, 1. 잠시만, 잠시만. 자, 이거 하면 이거 딱 튀기면 잡아줘야 돼요. 알았죠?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자, 갑니다. 자, 준비하시고. 3, 2, 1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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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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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트램폴린에 했을 때 분명히 달걀이 안 터졌어요. 맞죠, 맞죠? 오. 대박, 대박. 진짜 트램폴린이 생달걀까지 충격을 다 완화시키네. 이번에는 코코넛인데 이거는 깨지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뭐야? 오, 안 터졌어, 안 터졌어. 안 깨졌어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자, 이제 마지막 수박이 남아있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아, 수박은 좀 무서운데? 안 터질까? 아, 무섭다. 자, 한번 가볼게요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자, 트램폴린이 얼마나 충격을 완화시켜주는지, 자, 가보겠습니다. 준비하시고, 좋아요 눌렀지? 3, 2, 1. 무섭다. 자, 같이, 자, 하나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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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깨졌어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야, 자, 한 번 더. 자, 아까 앞에 했던 거는 운이 좋아서 그렇게 안 깨진 걸 수도 있으니까. 자, 자, 준비하시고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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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깜짝이야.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자, 그럼 마지막으로, 진짜 마지막으로, 자, 생달걀, 생달걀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잘 안 돌아가는 거, 생달걀, 생달걀. 이번에는 좀 더 높이 여기서 던져볼게요. 자, 준비하시고. 오, 안 깨졌어, 안 깨졌어. 안 깨졌나? 안 깨졌나? 오!
아, 깨진 건가? 안 깨진 건가? 아, 괜찮구나. 아, 그래도 이게 팍 터지지 않았잖아요. 맞죠? 오. 여러분들 오늘 허팝이 이렇게 자, 트램폴린에 이것저것 던져보면서 트램폴린이 얼마나 충격을 다 완화시켜주는지 알아보았는데, 아, 결론적으로 달걀은 당연히 깨질 줄 알았는데 달걀을 안 깨지게 만들고 수박도 그렇고 파인애플, tomato, 사과, banana, 과자, 코코넛까지 하나도 안 깨졌어요. 오. 자, 그렇다고 마지막에 허팝이 뛰어내릴 수는 없어요. 에휴, 사람이 못 뛰어내리니까 위험하니까 허팝이 과일들을 던져본 거고. 알았죠, 여러분들? <laughs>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
'Cause you are my girl.